고생들이 많으십니다. 복잡한 <laughs> 조직의 쓴맛이라고 제가 보통 농담으로 말씀드리는데요. 조직의 쓴맛입니다. 펄라이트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마르텐사이트, 이게 좀 상당히 애매하고 좀 어렵습니다. 이해하기가. 예를 들어서 아까 그러면 말씀드려볼게요. 지금 예를 들어서 아까 S40C 썼죠. 우리 현장에서 가장 많이 쓰시는 것 중에 하나 S40C를 가지고 설명드려볼게요. 자, 절반 나눠가지고 몰아주기 위해서 인내는 0.8을 맞춘다 그랬죠. S40C. S40C입니다. Steel, carbon, 탄소강, 탄소는 0.4%, 페, 펄, 페, 펄. 보통 페라이트를 알파라고 부르기도 하죠. 페라이트, 알파철 이렇게 하죠. 알파철, 그 다음에 펄라이트. 펄라이트는 P, 펄라이트 P죠. P로 이렇게 페, 펄, 페, 펄, 알파, 페, 펄 이렇게 하면 되겠죠. 페, 펄 이렇게 하면. 이 47을 가지고 자, 온도 올려보겠습니다. 약 900도까지 올려볼게요. 약 900도. 약 900도 올려보겠습니다. 850도까지 해야 되지만 약 900도 정도 할게요. 보통 A1 변태 온도가 723인데 723보다 좀 더 높여야 되겠죠. 그래서 한 900, 850에서 900도 정도 보겠습니다. 900도 올리면 이렇게 바뀝니다. 자, 현미경으로 보시면, 자, 고온에서 현미경으로 보시면 이렇게 보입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되고 결정이 그대로 있다고 보시고요. 감마 오스테나이트 같은 말이죠. 감마 오스테나이트, 알파 페라이트 같은 말, 감마 오스테나이트 바뀝니다. 그죠? 그러면 이 상태와 이 상태의 차이점, 이 그림이 사라진 게 뭐죠? 사라진 게 뭐죠? Fe3C가 사라졌죠. Fe3C. 그리고 Fe3C 시멘타이트 어디로 갔습니까? C가 분해됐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900도 이상, 보통 A1 변태 이상을 넘어가면 Fe3C가 분해되어 버립니다. 사라져 버립니다. 분해. 그럼 어떻게 분해되냐? 3Fe, 철이 3마리니까 3마리는 자기 저 돌아가고 탄소 한 마리 남는다. 그럼 탄소는 어디 갔을까요? 안 보이잖아요. 탄소. 탄소는 오스테나이트 뱃속에 박혔다. 무슨 얘기냐면, 자, 페라이트는 BCC 구조죠. BCC 구조. BC, body center cubic. Body center 한 마리 들어가 있는 거. 자, 오스테나이트 FCC. 면심 입방 구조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상태로 바뀌었습니다. 자, 철은 BCC가 FCC로 바뀌었고, 그럼 탄소는 어떻게? 탄소는 철은 결정 구조가 바뀌었습니다. 지금 여기서 BCC에서 FCC로 바뀌었죠? 바뀌었습니다. 온도 넘어가면 바뀝니다. 이 A1 변태 온도 이상입니다. 그럼 자, 여기 요 안에 비어있죠? 빈 공간 크기, 탄소가 요 안에 박혀 있습니다. 쏙 들어갑니다. 그럼 탄소와 철의 요 관계 보시죠? 전에 한번 보셔드렸죠? 탄소 빈 공간. 잘 보시면 요게 상당히 넓어 보이죠? 여기에 탄소가 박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탄소, 자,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느냐? 자, 철과 탄소 비교해봤죠? 우리가 Fe 원자 번호 26번, 직경이 1이다. 직경비. 직경이 1이다. 그러면 탄소는 넘버 6번이고 0.5였습니다. 0.5. 자, FC 속에, 뱃속에 박혀있는 빈 공간 크기는요, 여기 X는 41%. 결국 41%와 50% 차이. 50%죠. 여기 더 크죠? 그럼 어떻게 들어갈 수 있습니까? 예. 고온이다 보니까 좀 늘어나겠죠. 늘어나면 뱃속에 싹 뿅 하고 들어갑니다. 아주 정확히 딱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뚜껑이 딱 닫힙니다. 그래서 뱃속에 박혀, 탄소가 뱃속에 박혀있기 때문에 아무 밖에서 안 보입니다. 그죠? 끝. 다시 선행하면, 선행. 가열, 가열, 선행하면 어떻게 됩니까? 900도에서 900도 이상이니까 내려올 때 이 온도 A1 변태 이상이죠. A1 변태 온도는 723입니다. 723 이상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올리라는 얘기죠. 변태를 통과하면서 뭘로 바뀌냐? 다시 BCC로 바뀌고 어떻게 됩니까? FCC 면심에서 74%에서 68 좁은 간격, 넓은 간격으로 바뀌면서 탄소는 빠져가지고 FCC를 쫙쫙쫙 이렇게 바뀝니다. 왔다 갔다 합니다. 이건 선행할 때. 이걸 물에 집어넣으면 급냉하면 급냉 수냉 수냉하면 담금질이죠. 담금질 영어로 quenching, QUENCHING. Quenching하면 어떻게 될까요? 갑자기 물에 집어넣으니까 자, 철 FE는 빠르다. 빠르다 또는 부지런하다 이렇게 보십시오. 부지런하다. 예, 제가 이해하기 쉽도록 말씀드립니다. 그럼 탄소는 이거 탄소죠. 탄소는 약간 게으릅니다. 탄소 덩치도 작은 애가 게으르다. 게으르다면 무슨 말입니까? 느리다. 있는 개념으로 보시면. 자, 결국 뭐냐면, 자, 900도에서 갑자기 물에 집어넣으면 물 4도씨밖에 안 돼요. 물에 집어넣으면, 자, 철은 부지런한 것 같아요. 면심에서 넓은 간격, 좁은 간격, 넓은 간격으로 딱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면심에서 체심, 한 마리 탄소가 철이 들어가고, 여성에 있던 뭡니까? 탄소가 빠져나와야 되는데, 갑자기 물에 집어넣으니까 어떻게 될까요? 탄소 못 빠져나오고, 현미경 조직으로 나중에 부식시켜서 확인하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바뀌어봅니다. 막 뒤죽박죽처럼 보이죠? 이게 왜 이렇게 됐느냐면, 자, 뱃속에 들어있던 탄소, 여기 탄소가 들어가 있었는데, 여기 탄소가 면심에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FCC 뱃속에 지금 탄소가 한 마리 들어가 있다가, 탄소가 한 마리 여기 들어가 있었는데, 탄소가요. 탄소가 들어가 있었는데, 갑자기 물에 집어넣으니까 어떻게 돼요? 물에 집어넣으니까 이 탄소가 못 빠져나오고 이렇게 됩니다. 쭉 세로선이 길어져요. 쭉 길어져요. 이렇게. 이렇게 길어져가지고 밑에 네 마리, 3층 네 마리, 중심 한 마리는 똑같이 BC까지 왔는데, BC, 이건 FCC고요. 면심이 BC까지 왔는데, 그러니까 철은 바뀌었는데, 탄소가 못 바뀌고, 여기 못 빠져, 여기 저분이 딱, 세로축이 딱 바뀌어 있어요. 그래서 보통 BCC 갈 때, 이걸 뭡니까? BCC 얘기할 때 FCC 마찬가지로, 이게 A equal 가로, 세로, A equal B equal C, 이걸 큐빅, 이러면 큐빅. 정육면체죠. 정육면체. 이렇게 부릅니다. 그런데 BCT로 바뀝니다. 이게. TT는 tetragonal, 이름도 이상하죠. gonal 이라고 부르고, 이건 체심 입방이 아니고 입방 정육면체는 체심 정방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정방은 직육면체 비슷하다. 직육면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직육면체. 그러니까 C축이 바뀌니까 어때요? 이 쭉 늘어났죠. A equal B equal C 같이 C가 쭉 늘어났어요. 옆구리 바뀐 거예요, 한 마리가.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렇게 뒤죽박죽 돼버립니다. 자, 어깨 올라왔죠. 어깨. 어깨 올라오는 거죠. 어깨 올라오니까. 그 부식을 시키면 올라온 애는 부식되고 들어가는 부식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철 자체가 올라온 애가 이렇게 부식이 돼가지고 이렇게 새까맣게 보이는 거죠. 그럼 탄소 어디 박혀 있나요? 탄소 밑에 박혀 있는 거예요. 이렇게.
탄소가 한 마리 바뀌었습니다. 한 마리 바뀌면 고용체 탄화물, 고용체, 불완전 고용체. 그래서 BCT는 마르텐사이트. 그럼 팽창되고 뒤틀리죠. 자, 팽창 뒤틀림. 자, 단단해질 거예요, 물러질 거예요? 단단해집니다. 그래서 마르텐사이트를 담금질하면 팽창 뒤틀릴 때는 잘못하면 깨집니다. 조심해야 되고요. 골고루 담금질이 돼야 되고, 이 자체는 너무나 많은 응력이, 인장, 팽창 응력이 남아있기 때문에 균열 위험성이 높아요. 그래서 바로 쓰시면 안 되고, 반드시 얘를 어떻게 합니까? 반드시 얘는 다시 온도 올려서 트루스타는 소로바이트 뜨임을 해서 탄소를 빼내서 탄화물 만들어서 정상적인 상태로 만들어서 쓰는 것이 뜨임입니다. Tempering. 그래서 담금질 이렇게 해서 마르텐사이트 모양. 자, 여기 좀 이야기 좀 어려운 부분인데요. 자, 탄소는 여기 밑에 박혀있다. 이 뱃속에 박혀있다. 밑에. 그러니까 어깨 밑에, 옆구리에 박혀있다. 그래서 BCT가 됐다. TT. Tetragonal 정방 중심면체가 됐다. 자, 요게 마르텐사이트 모양이 되겠습니다. 현미경을 보시면 이렇게 거칠거칠한 느낌. 자, 이 상태로 쓰시면 깨지니까 반드시 뜨임을 해야 된다. 요게 마르텐사이트의 모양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